반갑습니다. 빠삐용입니다. 이번에는 엑스맥스에 이어서 존테스 310M의 부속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이 영상도 엑스맥스 때 영상처럼 몇 가지 주문이 안 되는 부속들이 있을 것이고 정확한 개수라든지 필요 물량이 조금 부족하거나 빠지거나 더 들어갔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정확한 그런 척도로 보시는 게 아니고 아, 이런 것도 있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시작하겠습니다.